위생이 안 좋거나 정화장치가 설치된 화장실이 거의 없었던 상황. 코르크로 콜레라 환자의 항문을 막는 거였어요.
안녕하세요. 어우. 저는 아우씨. 안녕하십니까. 아씨. 어떡해. 졸업심사가 5월 16일인데요. 오늘은 4월 19일입니다. 지금 새벽 1시 반이고요. 저는 작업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원래 하던 거를 다 갈아엎게 되었거든요. 지금 유튜브를 찍는다고
이런 거 들어놓고 있음. 그냥 혼잣말하기 민망해서.
아무튼 그랬고요. 열심히 작업을 하고 뭐 그럴 거예요. 근데 사실 잘 못해요. 그래서 너무 우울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진짜 잠깐만 눕는 거예요.
잠깐만 눕겠습니다.
어떡해. 그냥 이대로 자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하겠다고 다짐을 하면 안 할 거잖아.
아이 진짜. 아. 어떡해? 이렇게. 아. 응. 여러분, 좋겠어요. 지금 2시예요. 아니 원래 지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과제하고 여유롭게 밥 먹고 씻고 이렇게 알바 가려고 했는데 그냥 지금 밥 먹고 준비하고 알바 가야 돼요. 나의 Get Ready With Me. Oh.
서브웨이를 시켰는데 생각보다 너무 비싸서 좀 심란함. 매장 가서 먹거나 친구들이랑 먹어서 몰랐는데 조금 시키니까 2만 원이 넘던데요? 말이 돼? 아무튼 이제 슬슬 준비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스킨 로션만 바른 상태고요. 화장을 시작해볼게요. 근데 이 정도 각도였으면 좋겠는데 없어. 뭐가 받칠 만한 게. 그냥 이렇게 합시다. 저는 피부 화장할 때 쿠션을 안 쓴 지 꽤 됐어요. 그래서 선크림을 써줍니다. 넘버즈인. 그리고 이렇게 긁으면 꽤 양이 많아서 발라주겠습니다. 거울이 없어서 이게 톤업도 되고, 아, 제가 원래 잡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요즘에 맨날 밤새고 뭐 하고 막 배달 음식 먹고 해서 난리가 남 그냥. 이게 선크림이라 피부에 뭔가 파괴보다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아주 애용 중입니다. 친구가 먼저 써보고 좋다 그래서 따라 샀어요. 솔직히 막 제대로 안 가려진 것도 있지만 그냥 무시합니다. 그리고 파우더를 발라줍니다. 다 하진 않고 앞머리 내릴 거니까 이마에만. 또 배달기사님이 픽업 시작했다고 그래서 역시 한집 배달이 빠른 것 같아요. 이거 페리페라 올데이크 무드 팔레트, 요런 진짜 많이 쓴 팔레트인데 여기서 요거 두 개로 거울 안 보고 하기 진짜 너무 힘들다. 제가 손거울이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핸드폰 보면서 하는데 그래서 오늘 망할 것 같기도 하고 다이소에서 거울 하나 사와야겠어. 원래 거울이 저기 저 뭐지? 벽에 붙어있는 전신 거울 있거든요? 거기서 보고 화장하는데 영상 찍으려고 해주고. 오, 왔어 왔어 왔어.
밥이 왔어요. 애교살까지만 그리고 맘만 먹고 시작합시다. 애교살도 똑같은 거. 아, 어딨어. 요거. 나의 없는 애교살을 끌어모아. 이렇게. 됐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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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밥 먹겠습니다. 노트북을 좀 틀어놓고 저는 뭘 보면서 먹는 걸 좋아해요. <clears throat> 아, 서브웨이. 제 픽을 알려드릴게요. 아니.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터키 아보카도 베이컨 스테이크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항상 서브웨이는 예쁘게 먹을 수가 없어. 소스 하나를 빼먹었어요. 아, sweet onion 넣는 걸 까먹었어. 어떡해? 맛있네. Sweet onion 안 넣으면 좀 느끼해요. 뭐 틀어놓고 먹어도 되죠? 아, 자꾸 의식하게 돼. 끌게요. 지금 서브웨이 <clears throat> 하나 부셨는데 생각보다 너무 깔끔하게 먹어서 그냥 카메라 켜고 먹을걸 후회됨. 이거 껍질 이렇게 깔끔하게 벗기 진짜 쉽지 않은 거 아시죠? 이번엔 스테이크 먹어볼게요. 지금 뭐 틀어놨냐면 문명특급 틀어놨어요. 근데 지금 오디오 저길라나? 좀 시끄러울라나? 아니, 이 스티커를 몇 개를 붙인 거야. 잠깐만.
이거 잘 되고 싶어. 왜냐하면 저 이거 다이어리에 붙일 거거든요. 다꾸하거든요, 저.
됐어. 이런 거 하나하나 좀 모아놔야 되거든요. 응? 여러분, 서브웨이는 이렇게 뜯어먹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다 튀어나왔다. 스모크 바베큐 추가할걸. 느끼해. 그냥 저 카메라 켜고 뭐 먹는 걸 못하나 봐요. 너무 신경 쓰여. 다 먹고 올게요.
사람 앞에서 들려주는 경우가 전 처음.
다 먹음. 지금 좀 슬픔. 왜 슬프냐면
드리겠습니다.
문명특급 제스비 편 다시 보는데 너무 슬퍼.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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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가 너무 슬퍼요, 저는. 너무 가사가 너무 슬퍼. 안 그래요? 아무것도 아닌 건 아무것도 없었대잖아. 응? 얼마나 희망차. 나 이렇게 희망찬 노래가 좀 슬퍼.
좀 센치해.
나랑 같이 고독해지실 분. 다시 화장을 시작해볼게요. 갑자기 옷을 다 갈아입었습니다. 양말에 빵꾸 났어요. 갑자기 왜 갈아입었냐면은 화장도 다 했고요. 왜 그랬냐면 지각할 것 같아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냠냠냠냠. 알바 갈 거예요. 비가 오는 관계로 원래 걸어가는데 지하철을 타겠습니다. 냐. 화장 다 했는데 하나를 빼먹음. 지금 매트 립이거든요? 촉촉 립으로 바꿔주고 올게요. 요거 이렇게 싹 이렇게 한번 싹 올릴게요. 어라와. 아니, 비 오는 줄 알고 우산 챙겨놨는데 비가 안 옴. 모임.
비 오네. 똥을 만듭니다. <laughs> 올해 마지막 딸기. 귀여워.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유튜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계속 카메라로 찍고 있어야 되고 계속 계속 뭐 해야 되고 너무 어렵네요, 그게. 열심히 할게요. 프로 유튜버가 되는 그날까지. 히히.